아, 바닷바람 좋다. 오호.
빨리.
야, 이거 뭐부터 잡아야 될까?
야, 뭐부터 잡아야 돼. 한 마리라도 잡으면 대단한 거야, 이거.
야, 오늘 청새치 한번 제가 잡아보겠습니다.
야, 저기 청새치가 있을 리가 없지.
그래요? 근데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도 물고기가 오나?
우리는 한 마리만 잡으면 우리 승리야.
아하.
바람인지 입질인지 모르겠네.
허허.
아, 이 바람이 진짜.
아, 이게 헷갈린다, 이게 바람 때문에.
넌 너무 느슨해.
에?
왜?
와! 아싸!
왜?
와! 아싸! 형! 이게 나야! 나요! 형님!
너 씨, 감각 미쳤다.
참치, 참치!
아니, 네가 어떻게 그 입질을 알아.
형님! 이거 뭐야, 근데?
그거 망둥이 새끼 같은데? 잠깐만 있어봐.
감각! 나의 감각!
야, 아니, 어떻게 그 입질을 아냐?
<laughs>
띄워줄게, 일단.
형님, 근데 이거는 살려줘야 되죠? 새끼는.
참 애매하다, 이거. 야, 어떻게 정확하게 챔질했네?
오.
야,
잠깐만, 형님. 인서트도 안 따고 바로 던지는 게 어딨어요?
내가 보니까 또 잡을 수 있어. 잡아봐.
형님, 나 사진도 아직 안 찍었는데?
다 찍어서 잡혀서 걱정하지 마.
형님, 난 내 폰, 아니.
야, 빨리 잡어. 시끄러. 야, 임마. 더 큰 거 잡아야지.
와, 도와주는 척 하면서, 와, 바로 그냥 놔줘버리네?
가자. 이번 진짜 잡아보자.
대표 아까 거 보여?
야, 아까 건 생선이라고 할 수 없잖아.
네?
뭐 아까 잡았어?
<laughs> 형님, 먼저 들어가서 애들 거 심사하고 계시면 이따 저녁에 들어갈게요, 천천히.
<laughs>
왜냐면 어차피 물고기는 제가 다 잡으니까.
야, 그 잘난 체는 어디서 나온 거요?
와, 누가 먼저 잡을까? 감각.
또? 설마.
아닌가? 오! 잡았다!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!
진짜로? 세워, 대 세우면서 해, 대 세우면서. 뭐 잡은 것 같은데, 진짜?
오! 아.
대 세워서 천천히.
오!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<laughs> 야, 뭐야, 이거! 야! <laughs> 와! <laughs> 야!
대박, 씨.
나의 느낌! 오! 어! 잠깐, 셀카 하나만 찍죠.
아, 알았어.
오!
야, 너 그 예민한 입질 어떻게 받아내냐? 참, 촉감이 있다. 이거 왜 안 나와? 입 벌려. 아니요. 나는 기뻐, 희철이가.
얘는 뭐예요?
이게 망둥이.
여기는 망둥이가 많은가, 원래? 야, 나 두 마리 잡았네, 오늘. 형님 몇 마리 잡으셨죠?
난 너 보조해주고 있잖아.
됐어, 이렇게.
사진 찍고 놔줘. 조그마니까.
월감낚시 거제도 편. 오, 재밌다, 이거. 자, 여러분, 다쳐요.
우후! 요! 너 잘한다.
<laughs> 형님만 한 마리 잡으면 끝나요, 형님.
낚시는 말이야, 마음을 비워야 돼. 아이, 이게 바람이야, 입질이야.
Oh yeah! 우후!
<laughs>
아, 좋습니다. 세 마리다, 세 마리. 애들한테 이 기쁨을 전하고 싶습니다. 형님, 뭐?
아니, 한 마리, 나도 한 마리 잡아야지. 잠깐만 기다려.
형님, 미끼를 3개나 꽂으셨는데, 지금.
응? 알았어, 잠깐 기다려.
형, 제 머리 위로 물 다 튑니다. 형님, 너무 욕심만 내시는 거 아니에요?
가자.
아, 그래도 이렇게 바깥바람 쐬고 오니까 기분 좋네요.
재밌다니까, 저거. 이걸 금의환향이라고 그러는 거야.
아, 금요일이야.
빈손으로 오면은 어깨가 축 처져 와야 되잖아.
그쵸. 아, 당당하게. 형님은 약간 어깨 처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당당하게. 이리
맞추는 게임이 아니야.
맛있어야 돼.
어신다, 어신다.
진짜 오늘 아예 안 속이면 더 웃길 것 같은데.
포커페이스, 포커페이스.
근데 이거 요리 흔적으로만 봤을 때는 선생님이 여기 난 걸 알 텐데.
<laughs> 속이는 줄 알 거 아니야.
아, 우리도 많이 안 치웠어, 이거.
아니, 나는 원래 치우면서 하잖아, 깔끔하게.
어허, 어허.
오셨습니까, 선생님?
오셨습니까?
오셨어요.
등장하셨.
오셨습니까?
빠밤.
거기선 요리한 적 없어요.
오, 오, 오.
야.
와우.
와, 상품이다.
만두가 있어?
두둥.
야, 낚시 재밌더라. 나 3마리 잡았어.
와, 진짜?
<laughs> 행님 한 마리도 못 잡았어.
뭐 잡았어요?
나 한 마리 잡았어.
아니, 다 내가 3마리 다 잡고 행님 가시죠 했는데 끝까지 계속 계시다가 카메라 다 철수했는데 그때 잡으셨어.
아,
자, 여러분, 먼저 오늘 백종원 배 우리 팽이버섯 대회. 자, 우승자의 상품인 진짜 우리 백종원 씨의
야, 이거는 진짜 영광이다, 영광.
저 진짜 하고 싶었어.
이름이 새겨져 있는, 조심히 다루셔야 됩니다.
와, 나 저거 진짜 하고 싶었어.
자, 이 칼입니다.
와, 똑같은 거네. 와.
아까 본 칼이에요?
이 칼, 새 칼이에요. 여기 직접 백종원 씨의 친필 사인도 있습니다. 자, 승리한 사람 두 분에게만 드립니다.
와.
야, 근데 이거 야 약간 멘붕 왔다. 우리 올 때 제일 자신 있었던 게 뭔가 기술이 많이 들어간 거는 얘네 거라고, 아니 얘네 거라고 그랬는데 기술이 다 들어갔네.
근데 이제 다들 잘해서 일단.
아, 환장했다 이거.